5월 달에는 일단은 비바람이 많아. 4월 달에도 비바람도 많고 한데 4월에서 5월 달 넘어가는 데는 북한에서 크게 한번 일어. 그리고 6월 달에는 정치계가 또 시끄럽고 5월 달에도 사건이 한번 터지거든. 강풍이 많이 불어서 피해가 속출해. 건물들도 금가는 데가 많고 정말 날씨 엄청 잘 분대. 그래서 그랬죠. 다른 것도 잘 봐요. 근데 동자가 여기 쏙 들어온 건 5월 달에는 일단은 비도 간간히 올 건데 비바람이 많아.
네.
4월 달에도 있어. 4월 달에도 비바람도 많고 한데 4월에서 5월 달 넘어가는 데는 북한에서 한번 크게 사람들이 깜짝 놀랄 정도로 지금 뭐 물에서 미사일을 계속 연습했니 뭘 연습했니 하듯이 4월달 5월 달에는 한번 북한에서 크게 한번 일어.
아, 북한에서 크게 도발을 할 것이다. 5월이면 양력 5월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리고 6월 달에는 정치계가 또 시끄럽고. 봐봐라 삼촌이야. 내가 언제쯤 정치계가 시끄럽다 시끄럽다 하면 항상 시끄러웠지?
맞아요.
6월 달에는 정치계가 시끄럽고 4월 달에서 5월 달에는 북한이 저 뭐를 이렇게 한번 저번에 강릉 앞바다에 뭐 폭죽인가 뭔가 터트린 것 마냥 무서웠다며.
맞아요.
그쪽으로 이렇게 또 한번 바람이 불 거고 그렇다는 거야.
그렇다면 북한에서 그렇게 도발을 하는 게 김정은일까요?
응.
아니면 그 다른 인물일까요?
똑같아.
어,
어차피 거기다가 허락은 받고 제안은 이쪽에서 하고 여동생도 제안은 많이 하는 편이야. 거기는 어쨌든 오빠가 허락 없이는 안 돼. 통보는 하는데 겁만 주라 뭐 해라 이번에는 걔네들 싸고 보라 이렇게 막 해.
이제 그 6월 달에 정치가 시끄러울 거라고 또 얘기해 주셨잖아요. 그건 좀 어떻게 좀 시끄러울까요?
뭐냐고?
6월 달에 정치.
정치 누구 하나 나간다 들어간다 또 하지 뭐. 근데 나간다 들어간다 한다면 또 나가지? 또 이번에도 또 그런 상황.
아, 그러니까 최근에 있었던 뭐 큰 사건 그런 것들처럼.
그런 게 연결돼서 어쨌든 시끌시끌해. 6월달에 아주 시끌시끌해. 세금은 언제 내려주냐고.
그럼 이 6월 달에 정치가 지금 시끄러울 거라고 하셨잖아요.
많이.
이 정치인이 우리가 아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좀 새로운 인물일까요?
우리가 알던 사람이야.
아, 그래요?
응.
무슨 5월달에도 사건이 한번 터지거든. 그래서 6월달에도 아주 시끌시끌해. 근데 모두들 모두들 집 같은 것도 조심해야 돼. 태풍은 아니어도 강풍이 많이 불어서 여기저기 피해가 조금 속출해. 건물들도 붕괴는 아니지만 금가는 데가 많고 뭐 간판이 떨어져 나간다 뭐 한다. 태풍은 아니야. 태풍은 아닌데 그래.
어,
태풍은 저쪽 하반기에 들었죠.
하반기면 거의 몇 월 달,
하반기는 7월달 넘어서지.
여름이 지나고 나면 이제 태풍이 또 다시 온다는 거잖아요.
응, 비들이 보슬보슬 오는 비보다는 말 그대로 폭우로 장마처럼 그냥 막 쏟아졌다가 빵긋했다가 5월달까지는 꽃샘추위가 있을 거야.
사실 요즘 날씨가 갑자기 더워졌다가 다시 뭐 또 입김이 났다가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응. 그래. 동자가 그때 2월달인가 언젠가 꽃샘추위 있다 했잖아.
맞아요.
4월 때는 꽃샘추위가 불어서 또 미세먼지랑 같이 해서 많이 할 거고, 어떤 분이 그랬다? 정말 날씨 엄청 잘 본대. 그래서 그랬죠. 다른 것도 잘 봐요. 딸랑딸랑 딸랑 딸랑 딸랑.
사실 날씨는 좀 어떻게 좀 느껴지시는 걸까요?
그냥 구름 보고 아니면 할아버지, 천간도사 할아버지가 일러줘. 날씨나 밖에 구름 보고 별자리 보고 할아버지가 일러줘. 그리고 이렇게 피부에 맞는 이런 그림 느낌 보고 할아버지가 일러줘. 그리고 순간 앞에 기도를 하고 있으면 바람이 이 코를 확 내리고, 그리고 코가 따끔거리면 아, 바람이 좀 세겠구나. 그리고 서산한 바람이 불면 그러구나. 그리고 뭔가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낙엽잎이 와고 머리를 톡톡톡톡 때릴 때가 있어. 그러면 빗방울이 좀 굵구나 작구나 이래. 그렇게 해서 일러줘.
이런 것들이 이제 기도하실 때 느껴지시는 게 더 많죠?
그치, 기도할 때. 그리고 차 타고 지나갈 때도 구름 보고 순간순간 맞출 때 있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